네, 이 강 시작하겠습니다. 이 강 첫 번째 단어는요, abandon인데요. abandon은 버리고 떠나다 라는 동사예요. 예문 한번 보시면 Snow forced many drivers to abandon their vehicles. 눈이 많은 운전자들로 하여금 그들의 뭐 차를, 뭐 차, 승용차일 수도 있고 트럭일 수도 있고 모두 vehicle이라고 하죠. 차를 버리고 가게 하였다. 음, 버리고 가게 하였다. 그래서 abandon은 버리고 떠나다. 우리 음, 좀 슬픈 얘기지만 유기견이나 아니면 뭐 부모가 어, 그 사람을 어릴 때 버리고 떠났다 이런 이야기 할 때도 abandon이라는 동사를 씁니다. 다음 두 번째 단어 absolute이라는 단어인데요. 어, 절대적인이라는 뜻이에요. 우리 어떨 때 쓰이나 한번 보시면 absolute power 하면 절대 권력이라는 뜻이고 absolute pitch 하면은 pitch가 음의 높이를 말하잖아요. 그래서 절대 음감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absolute, 절대적인. 다음 삼 번 bald라는 음, 단어인데요. 대머리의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he started going bald. 대머리가 되다, 머리가 이제 벗겨진다 라고 할 때는 go라는 동사를 같이 써서 go bald라고 표현하네요. He started going bald in his twenties. 그는 이십 대 때 머리가 벗겨지기 시작했다. 네, 그런 문장이 있고요. 다음 bald, 대머리의 다음 사 번, 사 번 ballot이라는 단어예요. 무기명 투표를 이야기해요. 우리 보통 뭐 대통령 선거나 이런 것들 모두 무기명 투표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다 ballot이라고 하는데 the leader is chosen by ballot. 그 리더는 투표로 결정됩니다. 라는 뜻이겠네요. 네, 그래서 무기명 투표 ballot이라고 하고요. 다음 오 번 barely. Barely는 부사예요. 그래서 겨우, 간신히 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네. <laughs> 네. 예문 한번 보시면요. The music was barely audible. 그 음악은 간신히 들렸다, 간신히 들을 수 있었다 라는 뜻의 네, 예문이네요. 네, 다음 육 번 볼게요. 육 번은 calculate이라는 동사인데요. 계산하다 라는 뜻이에요. 문장 보시면 calculate the average of the following figures. 음, 우리 막 뭐뭐를 구하시오 이런 수학 문제 있잖아요. 그럴 때 이제 calculate를 써서 이렇게 명령문으로 씁니다. 음, 그래서 following figures, 이어지는 숫자들의 평균을 계산하세요 라는 음, 예문이네요. 다음 칠 번 canal, 운하, 수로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밑에 가져온 사진 보시면 베니스 사진을 가지고 왔는데요. 우리 베니스의 그 운하가 굉장히 뭐 유명하잖아요. 그런 곳을 이제 canal이라고 합니다.
다음 팔 번 deal. 우리 deal은 평소에도 좀 쓰죠. 네, 거래하다, 거래라는 뜻이에요. 음, 그래서 어, 뭐 명사로도 쓸 수 있고 동사로도 쓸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그럴 때도 쓰이네요. Hot deal. 음, hot deal. 그런 것도 다 거래의 deal입니다. 다음 구 번 debate. Debate 하면 토론이라는 뜻이에요. 네. 그래서 어, 제가 또 짤 하나 찾아왔는데 오늘의 토론 주제, 방귀대장 뿡뿡이는 골목 대장인가? 음. 어쨌든 <laughs> debate, 토론이라는 뜻입니다. 다음 십 번 ecology. Ecology는 생태계, 생태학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요즘 환경운동이 굉장히 어, 많이 이루어지고 있죠. 그래서 The Ecology Movement 하면 생태계 보호 운동이라는 뜻입니다. Ecology, 생태계. 다음 십일 번. 십일 번은 economy인데요. Economy 단어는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경제라는 뜻이죠. Economy, 경제. 다음 십이 번 education. Education도 많이 들어보셨죠? 교육이라는 뜻이고 우리 에듀윌의 edu도 education에서 가져왔죠. 다음 십삼 번은 fabric, 직물이라는 뜻이에요. 우리 그래서 fabric 소, 소파, 뭐 fabric 어, 뭐 시트 이런 거 다 천 시트, 천 소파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fabric 직물입니다. 다음 십사 번은 facility라는 단어 가지고 왔는데요. 시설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어떤 때 쓰이냐, 어떤 시설을 이야기하는 거냐 한번 예시를 보시면 healthcare facility 하면 의료보건 시설이고요. Nuclear waste, 어, waste facility 하면 핵 폐기물 처리 시설이고 exercise facility 하면 운동 시설이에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편의시설, 운동시설은 정말 편의시설이죠. 이렇게 편의시설로도 쓰이지만 이런 핵폐기물 처리 시설이라는 이야기 할 때도 아, facility라는 단어를 쓰는구나. 그 뉘앙스 한번 보시면 좋겠고 다음 십오 번 보면은 factor, factor는 요소라는 뜻이에요. 음. 예문 먼저 보시면 wealth is just a factor of happiness. 부는 행복의 한 요소일 뿐이다. 그래서 factor는 요소라는 뜻인데요. 뭐 커다란 게 있으면 거기에 이렇게 하나하나 이런 요소들이 있겠죠. 그런 걸 이야기할 때 factor라고 합니다. <laughs> 이게 왜 자꾸 두 개씩 넘어가는지 모르겠어요. 십육 번 보면은 gain. Gain은 동사로 얻다, 명사로 이익이란 뜻이에요. 우리 no pain, no gain 이 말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고통 없이는 얻는 것도 없다. 그래서 여기서는 gain. 어, 명사로 쓰인 거죠. 고통이 없으면 이익 얻는 것도 없다.
Gain, 얻다, 이익. 다음 십칠 번. 십칠 번은 gaze라는 동사인데요. 응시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he was gazing out the window 하면 그는 창밖을 내다보고 있었다. 음, gaze 이렇게 응시하는 거. 다음 십팔 번. 십팔 번은 generous라는 단어인데요. 인심 좋은, 관대한이라는 뜻이에요. 예문 보시면 they are very generous givers to charity. 음, 그들은 매우 이제 인심 좋은 후한 그런 기부자들이다. To charity니까 자선단체에. 여기 사진 보시면 아기가 사과를 나눠주고 있어요. 이렇게 뭔가 베풀고 나눠주는 거, 그런 관대하고 인심 좋은 거, 이런 거 generous라고 합니다. 다음 십구 번 harass예요. harass. 괴롭히다 라는 동사예요. 그래서 don't harass people. 사람들을 괴롭히지 마라. 어떤 사람들? Who are weaker than you. 너보다 약한 사람들을 괴롭히지 마라. 음. 그래서 괴롭히다, harass라는 동사 있고요. 이십 번 hardship. hardship 하면 어려움이라는 명사예요. 그래서 he grew up without a big hardship. 그는 큰 어려움 없이 자랐다. 음. 다음 이십일 번 identity라는 단어인데요. 신원, 정체성이라는 뜻이에요. 우리 아이디 있죠? 아이디도 identity의 앞글자 I와 D를 따서 온 단어예요. 음. 그래서 identity는 신원, 정체성이라는 뜻입니다. 다음 이십이 번 ignorance라는 단어를 가지고 왔는데 무지라는 뜻의 명사예요. 그래서 please forgive my ignorance. 나의 무지를 용서해줘. 아, 내가 몰랐네. 내 무지를 용서해줘. 라는 문장이에요. 그래서 ignorance, 무, 무지. 이십삼 번은 동사인데요. ignore, 무시하다. 음. 그래서 he continued to ignore everything I was saying. 내가 말하고 있었던 모든 것을 그가 계속해서 무시했다. ignore, 무시하다. 음. 이십사 번은 jealous인데요. 시기하는, 질투하는 이라는 뜻이에요. 보실까요? 이 짤을 제가 웃겨서 가지고 왔는데 아, 여자 표정이 너무 좋아하죠? 이건 진짜 질투가 날 수밖에 없는데. 네, jealous, 시기하는, 질투하는. 다음 이십오 번 joint, 관절이라는 뜻이에요. 관절. 예문 보실까요? Whenever it rains, 비가 올 때마다 my joints ache. 내 뼈가, 내 관절이 쑤신다. 관절이 쑤신다. 음, joint, 관절. 다음 이십육 번 justice인데요. 정의, 사법이라는 뜻이에요. 우리 정의의 여신이 들고 있는 이 정의의 어, 저울도 the scales of justice라고 해서 정의의 저울이라고 합니다. justice, 정의.
다음 이십칠 번 labor인데요. 노동, 근로, 노동자 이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노동절, 근로자의 날 있죠? 우리나라는 오월 일 일이죠. 음, 그래서 Labor Day 하면은 노동절이라는 뜻이에요. 다음 이십팔 번 laboratory라는 단어인데요. 실험실, 연구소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우리 lab이라고 하는 것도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lab이 laboratory에서 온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런 거 보시면 science lab, 과학 실험실, 과학 연구소 이런 뜻이죠. 네. 다음 이십구 번 단어 보시면 lack이라는 단어인데요. 명사로 부족, 결핍이라는 뜻이고 동사로 뭐뭐가 부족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 현대인의 만성적인 문제인 수면 부족, lack of sleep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음. 잠은 나중에 평생 잘 수 있으니까 네 시간 반씩 주무신대요. <laughs> 네. 수면 부족이죠. Lack of sleep. 다음 삼십 번 magnificent, 아름다운, 감명 깊은이라는 뜻인데요. 구체적으로 어떨 때 사용하냐면 이렇게 정말 아름다운 자연 경관이 웅장하고 막 아름다울 때, 그럴 때 쓰는 거예요. The scenery is magnificent. 이렇게 경치가 정말 멋지다. 다음 삼십일 번 maintain, 유지하다라는 동사예요. 음, 그래서 우리 유지 비용이라는 말 많이 하는데 maintenance expenses라고 합니다. 유지 비용. 전기차와 휘발유차 유지비 비교인데요. 십 년 정도 차를 타면은 어, 전기차 타는 게 오히려 더 이득일 수도 있다는 기사가 있더라고요. 음, 그럼 이게 유지 비용 때문에 그런 건데 유지 비용, maintenance expenses고요. 유지하다, maintain이에요. 다음 삼십이 번 majority, 대다수, 과반수라는 뜻이에요. 우리 다수결의 원칙 아시죠? 어, 다수결의 원칙도 majority rule이라고 합니다. 음, 그래서 majority, 대다수, 과반수. 다음 삼십삼 번 naked 하면 발가벗은이라는 뜻인데 뭐 물론 사람한테도 쓸 수 있지만 이렇게 나무, 어, 잎이 다 떨어진 이런 나무도 뭔가 걸쳐진 게 아무것도 없다라는 뜻에서 naked tree, 잎이 다 떨어진 나무를 뜻하기도 합니다. 다음 삼십사 번은 nap이라는 단어인데요. 명사로 낮잠이라는 뜻이고요. 낮잠을 자다 할 때는 동사 take 같이 쓰네요. 그래서 I took a nap. 낮잠 자고 났더니 and I feel refreshed. 개운하다. 다음 마지막 삼십오 번 단어 narrow라는 단어인데요. 좁은이라는 뜻이에요. 음, 반대되는 단어는 wide, 넓다, narrow, 좁다. 음, narrow, 좁은. 오늘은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다음 삼 강에서 볼게요.